이건 내 들고 사진 한 개 찍을라.
설마 이런데 뭐 59, 3년 이런 거 알겠지? 아, 나가는 게 아까워 계속.
사이라바 전문분의 입장으로 봤을 때 누가 8, 70은 넘어.
아, 45m.
이거 내 들고 찍어야 돼. 내 기록이 65인가 그래, 참도.
오늘 이 기록 깨갔다.
자살이 그리 맑아도 씨발 내만 가는 날에 빵 차고.
와, 이 선장 센스 보소, 막 힘들까 싶어서 빼갖고 다 그 고기인데까지 끌어준다, 이거. 선장 센스 죽이는데.
이게 세라바 전문뼈라고.
아, 이는 제목 달리네. 저번에도 이래 안 달리더만, 이지요. 저번에 빠가 잡을 때 이래 안 달리던데. 이래 멀리 가네.
자, 손맛 타임.
이 손맛이 아니고, 비식 한번 해볼래?
아니, 좀 더 내가 잡아서 하지 뭐.
와.
내. 니 샀다 내 주갖고 씨 빠지 마라. 씨, 내 또 내 개같이 내 그래 안 한다.
왜?
내.
영식이를 잘하는구나.
받으면 안 돼.
영 우는데 뭘, 이제 20m. 빨리 간다. 와, 크다. 딱, 대가리 탁 치는 게 그게.
조만간 또 사이라바에 빠지겠구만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오는 거하고 한 30분만 달리면 향촌에서 일로 와버린다니까. 어?
기름 동안 두 개 더 실어놔야 되겠다.
기름통 두 개 딱 싣고 무조건 와서 다 몰래 빼먹고 싹 가고.
와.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해. 펌핑을 하면 안 돼.
펌핑하면 안 돼.
아, 내려갈 때 일할 때게. 딱 유지를 해야 돼. 펌핑이 심해지면. 와, 안 올라온다. 아, 이제 팔 사람 딱 보네. 와, 힘이 안 빠지네. 와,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 이리. 저번에 소리게 올리는데.
75?
이게 저번에 소리게 올리는데, 이게 오늘 힘 무단히 괜찮네.
75인데 이게 80이 넘어가잖아. 그러면 한 10m 이 정도 되면 자자자자자자 하고 한번 가져야 돼. 그러면 그 80 넘어가.
지금 계속 하고 있어.
눈으로 갖고는 안 돼.
눈은 안 돼요.
80 안
내기 할래. 난 넘는다.
그렇지?
저녁 사기 할까?
그렇지.
우리,
지난번에 80 안 넘었잖아, 그거.
아니야. 옆으로 굴곡이 되지, 그렇지, 형님. 근데 그하고 또 풀린데. 아, 10m 남았다. 왔다, 왔다, 왔다. 10m 남았다.
10m에서 이제 쫙 차고 나가면 80. 안 차고 나가면 80이 안 되고.
아니, 근데 내가 볼때 이거 크다. 뜬다. 5m. 아, 뜬다. 대각선으로 다 뜨네. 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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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 저쪽에 뜬다. 6m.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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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떴다. 우, 떴다, 저 떴다, 떴다, 떴다. 떴다, 떴다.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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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80 넘겠냐?
저게 80이 안 된다고.
안 된다고. 안 된다고.
재보자.
어?
길이가 빵.
70, 70.
8, 아, 77, 8.
너 저녁 살아. 지난번에 놔준 거 아니야?
오, 똑같이 생긴 게 똑같이 생겼네.
그거 같은데? 똑같이 생겼는데, 지난번에?
내가 할까?
자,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.
지난번 거하고 똑같아.
이 내 들고 찍어야 돼.
우와, 우와, 씨.
이렇게 안 부서지게
우와,
형님 80 되겠다, 얘 내 볼게.
우와.
될것 같은데, 될 것 같은데 막상 재보니까 안 돼.
된다, 된다. 되겠다, 이거는. 이거 된다.
정확하게 재라.
이 정확하게 재단이.
제발 제발.
또 틀렸어. 아, 78 정도 나오겠다. 이게 80 이런 게 보통 큰 게 아니야. 여기는 희한하게 빵이, 이 빵이면 지금 80이 무조건 넘어야 되거든? 근데 여기는 빵이 크고.
이야, 이 살려주자. 또 살려주자. 또 살려주자.
한번 여기
들고 한번 찍을게요.
이게 80 안 되겠나? 아프다.
한번 대봐요.
이게 라운드가 돼 있다고. 이거는 각이 또 돼가 있고.
아이, 나오고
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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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80 넘다, 이거 봐라.
85다. 그리 쟁게 85.
오, 80 넘네. 80.